안녕하세요. 한국공무원학원 이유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촬영한 이유가 학원, 우리 학원 홈페이지에 영상 답변 게시판이라는 게 있거든요. 거기 이제 또 질문이 올라와서 제가 촬영하게 됐고요. 질문 내용이 교육행정직 커트라인이 많이 내려갔던데 이십 년 시험에도 커트라인이 내려간 그대로일까요? 라는 게 질문 내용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아마 이분은 커트라인이 내려갔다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지방직 교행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이 커트라인이 내려간 가장 큰 이유는 출제기관이 바뀌어서 그래요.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교육행정직은 어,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출제를 했고요. 이천십구 년도부터 교육행정 출제기관이 인사혁신처로 바뀌었습니다. 이 출제기관이 바뀐 것이 왜 커트라인이 떨어지느냐? 어, 교육과정평가원 출제 문제가 더 쉬워서 그래요. 이천십팔 년도까지 출제했던. 일반적으로 교육과정평가 문제는 국사도 좀 덜 지엽적으로 나오고요. 국어의 한자도 거의 안 나왔어요. 그런데 십구 년도부터 출제기관이 인사혁신처로 바뀌면서 문제 난이도 올라가고, 그러니까 커트라인이 떨어졌겠죠. 그렇죠? 떨어졌죠. 그게 이제 가장 큰 이유고요. 나머지 한 가지 이유가 더, 더 들으라면, 어, 일행과 교행 중에 학생들이 주로 선호하는 직종은 교행보다는 일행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일행 커트라인이 교행 커트라인보다 일행이 높겠죠. 그렇죠? 그래서 또 상대적으로 교행 커트라인이 또 낮은 거고요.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유 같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, 이십 년에 올해도 여전히 예전처럼 이천십구 년도처럼 출제기관이 인사혁신처고, 또 여전히 학생들은 교행보다 일행을 선호할 테니 커트라인은 낮겠죠. 그렇죠? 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학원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릴게요.